예, 안녕하십니까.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 이기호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더불어민주당 제일 차 정기 전국 당원대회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예비경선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개표 결과는 당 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경선 시행 세칙 제십삼 조 이 항에 의거해서 후보별 득표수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또한 당선인만 예비경선 기호 순에 따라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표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중앙위원 선거인단 삼백구십오 명 중에서 삼백이십칠 명이 투표에 참여를 해서 투표율은 무려 팔십이 점 칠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총 권리당원 선거인단은 백이십사만 천팔백구십이 명입니다. 이 중에서 삼십칠만 구천구백칠십일 명이 투표에 참여를 해서 투표율은 삼십 점 육공 퍼센트입니다. 개표 결과에 앞서서 당대표 후보자는 당은 제이십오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의거하여 예비경선이 실시되지 않았고 또 본경선 후보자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세 분은 이미 이번 저 예비경선을 통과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시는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예비경선 결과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은 예비경선의 기호순에 따라서 호명을 드립니다. 최고위원 본경선 후보 당선자는 기호 일 번 전현희 후보, 기호 이 번 한준호 후보, 기호 삼 번 강선우 후보, 기호 오 번 정봉주 후보, 기호 칠 번 김민석 후보, 기호 팔 번 민형배 후보, 기호 십 번 김병주 후보, 마지막 기호 십삼 번 이언주 후보. 이상 발표해드린 여덟 분의 최고위원 경선, 예비경선 후보자가 더불어민주당 제일 차 정기 전국 당원대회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본경선 후보 대상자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당선자분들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오.
네, 여덟 명의 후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 전현희 후보입니다. 기호 이 번 한준호 후보님, 기호 삼 번 강선우 후보님, 기호 오 번 정봉주 후보님, 기호 칠 번 김민석 후보님, 기호 팔 번 민형배 후보님, 기호 십 번 김병주 후보님, 기호 십삼 번 이언주 후보님, 모두 여덟 분의 후보님, 네, 기호 순에 따라서 앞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거인단 여러분, 최고위원 후보자들에게 힘찬 함성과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본경선에 나서게 되는 여덟 명의 최고위원 후보입니다. 네, 자, 여덟 명의 후보가 여러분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여덟 명의 본경선 후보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꽃다발 증정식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당선자 여러분께서는 기호 순서대로 쓰셨고요. 네, 꽃다발 모두 받으셨죠? 네, 여덟 명의 최고위원 본경선 후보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손에 꽃다발을 들고 계시는데 나머지 손으로 우리 같이 한번 손을 잡아서 올려보실까요? 네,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네, 힘드시구나. <laughs> 네, 꽃다발도 같이 이렇게 들어서 네, 한번 올려주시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덟 명의 본경선 최고위원 후보들입니다. 네.